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경기도 양주에 실제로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양주하면 떠오르는 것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슴슴야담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만들어 갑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경기도 양주 고을에 순덕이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순덕의 집안은 대대로 가난하기로 소문난 집안이었지요. 아버지는 날품팔이로 겨우 끼니를 이어가셨고 어머니는 순덕이 어릴 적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럼에도 순덕은 늘 밝은 얼굴로 아버지를 도우며 살아갔습니다. 새벽부터 물을 길어 나르고 삭바느질로 푼돈을 모으며 가난하지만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보냈지요. 마을 사람들은 순덕을 보며 칭찬했습니다. 마음씨 곱고 효심 깊은 처녀라고 말이지요. 하지만 가난 때문에 혼처를 구하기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순덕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작은 바람이 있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소망이었지요. 아버지가 추운 겨울날 떨면서 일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순덕의 가슴은 아려왔습니다. 언젠가는 아버지를 편히 모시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순덕은 밤마다 양주 고을 뒷산의 선왕당에 올라가 간절히 빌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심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버지와 함께 따뜻한 방에서 끼니 걱정 없이 살고 싶다는 소박한 바람이었지요. 마을의 부잣집 처녀들이 고운 비단옷을 입고 지나갈 때면 순덕은 자신의 남루한 옷을 내려다보며 한숨을 쉬곤 했습니다. 하지만 곧 고개를 들고 바느질에 집중했지요. 한탄해봐야 달라지는 것은 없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봄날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순덕이 우물에서 물을 길어 올리는데 물동이에 달빛이 두 개나 비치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니 달은 하나뿐이었지요. 그날 밤 순덕은 신기한 꿈을 꾸었습니다. 하얀 학 한 마리가 날아와 순덕의 어깨에 앉더니 북쪽을 향해 날아가는 꿈이었지요. 다음 날 아침 까치가 대문 앞에서 쉬지 않고 울어댔습니다. 마을의 점쟁이 할멈은 순덕을 보더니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순덕의 관상에 큰 변화가 보인다는 것이었지요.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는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로부터 사흘 뒤 양주고을에서 가장 부유한 김대감 댁에서 중매쟁이가 찾아왔습니다. 중매쟁이가 전한 소식은 믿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김대감 댁의 외아들이 순덕을 며느리로 맞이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었지요. 순덕과 아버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양주고을에서 제일 가는 부잣집과 가장 가난한 집안의 혼인이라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사양했습니다. 하지만 중매쟁이는 단호했습니다. 김대감 댁 도련님께서 직접 순덕을 점지했으니 거절할 수 없다는 것이었지요. 마을은 온통 이 소식으로 떠들썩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가장 가난한 집안의 처녀가 최고 부잣집으로 시집을 간다니 그야말로 하늘이 내린 복이라고 말이지요. 어떤 이들은 부러워했고 어떤 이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순덕은 얼떨떨했습니다. 평생 꿈꾸던 일이 눈앞에 펼쳐졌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이 가슴 한구석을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행복한 표정을 보니 거절할 수 없었지요. 혼례날이 다가왔습니다. 순덕은 평생 처음 보는 화려한 혼례복을 입었습니다. 붉은 치마와 노란 저고리, 머리에는 족두리까지 썼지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낯설기만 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자신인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가마에 오르는 순간 아버지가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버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순덕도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지요. 아버지는 말없이 순덕의 등을 토닥였습니다. 김대감 댁으로 향하는 가마 안에서 순덕은 결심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좋은 며느리가 되겠다고 말입니다. 가난했던 지난날을 잊지 않고 겸손하게 살겠다고 다짐했지요. 하지만 순덕은 몰랐습니다. 이 선택이 자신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김대감 댁은 순덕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화려했습니다. 높은 대문을 지나니 넓은 사랑채와 안채가 보였고 정원에는 연못과 정자까지 있었지요. 하인들이 줄지어 서서 새 며느리를 맞이했습니다. 순덕은 그 광경에 압도되어 발걸음조차 제대로 떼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순덕의 손을 잡으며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잘 왔다며 이제 이 집이 내 집이니 편히 지내라고 했지요. 시어머니의 눈빛은 진심으로 순덕을 반기는 것 같았습니다. 첫날부터 순덕은 비단옷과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았습니다. 평생 보지 못했던 진수성찬이 상 위에 가득했지요. 밥과 국, 나물과 생선, 떡과 과일까지 차려진 상을 보며 순덕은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밤이 되자 시어머니가 순덕을 안채의 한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도련님은 늦게 오실 것이니 먼저 쉬라고 했지요. 순덕은 처음으로 자신의 방에 들어갔습니다. 방 안은 따뜻했고 이불은 부드러웠습니다. 가난했던 지난날이 아득하게 느껴졌지요. 한 달이 흘렀습니다. 순덕의 생활은 날로 나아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하인들이 세숫물을 준비해 주었고 끼니마다 푸짐한 음식이 차려졌지요. 순덕은 이런 생활에 익숙해지려 애썼지만 여전히 어색하고 낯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순덕을 친딸처럼 아꼈습니다. 고운 비단을 사다 주고 비녀와 노리개도 장만해 주었습니다. 순덕이 사양하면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예뻐야 집안이 화목하다며 웃었지요. 순덕은 매일같이 아버지께 쌀과 돈을 보냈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날품팔이를 하지 않아도 되었지요. 순덕의 소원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보내온 편지에는 감사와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순덕을 부러워했습니다. 순덕이 고을에 나가면 사람들이 수군거렸지요. 저 처녀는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어찌 저런 복을 타고났을까 하고 말입니다. 순덕 역시 행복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났고 아버지를 편히 모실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시댁 식구들도 모두 자신을 따뜻하게 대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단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것이었지요. 남편은 매일 밤 깊은 밤중에만 찾아왔고 반드시 등불을 끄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동이 트기 전에 사라졌지요. 순덕은 어둠 속에서 남편의 목소리만 들을 수 있었습니다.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했지만 얼굴을 보지 못하는 것은 늘 아쉬웠습니다. 어느 날 시댁 언니들이 순덕을 찾아왔습니다. 큰언니와 작은언니는 처음에는 순덕에게 친절했습니다. 함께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언니들은 순덕의 옷과 장신구를 칭찬했고 시댁 생활이 어떤지 물었습니다. 그러다 큰언니가 넌지시 물었습니다. 서방님 얼굴은 봤느냐고 말이지요. 순덕은 고개를 저으며 아직 뵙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 밤에만 오시고 아침이면 가시니까요. 언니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작은 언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게 정상이냐고, 한 달이 넘도록 남편 얼굴을 못 본다는 게 말이 되느냐고 물었지요. 큰언니도 거들었습니다. 혹시 서방님께 무슨 사정이 있는 것 아니냐고, 얼굴에 큰 흉터라도 있거나 하지 않겠느냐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부터 순덕의 마음에 의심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어둠 속에서만 찾아왔고 순덕은 그의 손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손은 따뜻했지만 왠지 모르게 거칠게 느껴졌지요. 순덕은 밤마다 남편의 정체가 궁금해졌습니다. 며칠 후 언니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심각한 표정이었지요. 큰언니가 순덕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자신들이 알아봤다는 것이었습니다. 서방님이 낮에는 사람들을 만나지 않으신다는 소문을 들었다고 했지요. 작은 언니가 주위를 살피며 속삭였습니다. 혹시 무슨 병이라도 앓고 계신 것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전염되는 무서운 병일 수도 있다고 했지요. 큰언니가 덧붙였습니다. 시어머님도 아무 말씀이 없으시다는 것이 이상하지 않느냐고 했습니다. 분명 숨기시는 게 있을 것이라고 말했지요. 순덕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언니들의 말이 일리가 있었습니다. 왜 남편은 낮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일까? 왜 시댁 식구들은 아무 설명도 해주지 않는 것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지요. 그날 밤 순덕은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낮에 뵐 수는 없겠느냐고 말이지요. 어둠 속에서 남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라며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순덕이 이유를 묻자 남편은 자신에게 사정이 있다며 부디 이해해달라고 했지요. 남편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순덕은 더 이상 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의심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언니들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지요. 대체 무엇을 숨기고 계신 것일까 하는 생각에 순덕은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보름달이 뜬 어느 봄밤이었습니다. 남편은 평소보다 일찍 찾아왔습니다. 여전히 어둠 속이었지만 그날따라 남편의 목소리는 유난히 다정했지요.
오늘은 좋은 날이니 함께 정원을 거닐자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잡고 달빛 아래 정원을 걸었습니다. 연못에는 달빛이 비쳤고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왔지요. 정원에 복숭아꽃이 만개하여 향기가 은은하게 퍼졌습니다. 남편이 순덕의 손을 꼭 쥐며 말했습니다. 순덕과 혼인한 것은 자신의 생애 가장 큰 축복이라고 했지요. 순덕이 이 집에 온 후로 댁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순덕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자신이야말로 남편 덕분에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도 이제 편히 지내신다고 했지요. 남편은 순덕의 효심을 잘 안다고 했습니다. 그런 순덕이기에 더욱 소중히 여긴다고 말했지요. 두 사람은 연못가 정자에 앉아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남편은 순덕에게 시를 읽어주었습니다. 달빛을 노래한 시였지요. 순덕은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가난했지만 아버지와 함께 행복했던 날들을 말이지요. 남편이 순덕에게 약속했습니다. 머지않아 모든 것을 보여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순덕은 기다릴 수 있다고, 남편을 믿는다고 답했지요. 그날 밤은 순덕의 생애 가장 행복한 밤이었습니다. 의심의 구름은 완전히 걷힌 듯했습니다. 언니들의 말은 쓸데없는 걱정이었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이것은 폭풍 전의 고요함이었습니다. 순덕은 알지 못했습니다. 곧 닥쳐올 시련을 말이지요. 다음 날 아침 언니들이 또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심상치 않은 물건을 가지고 왔지요. 작은 초 한 자루였습니다. 큰언니가 순덕에게 속삭였습니다. 이것으로 밤에 남편을 확인해 보라고 했지요. 주무실 때 살짝 불을 밝혀보라고 했습니다. 순덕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수는 없다고, 남편께서 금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언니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하다는 것이었지요. 평범한 사람이라면 얼굴을 보여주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혹시 정말로 무서운 병이라도 앓고 있는 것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큰언니가 거들었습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라고, 지금 확인하는 게 낫다고 했습니다. 만약 전염병이라도 앓고 계시다면 순덕도 위험할 수 있다고 경고했지요. 순덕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언니들이 돌아간 후에도 그 초는 순덕의 방에 남아 있었습니다. 순덕은 초를 보며 고민에 빠졌지요. 밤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여느 때처럼 찾아왔고 곧 잠이 들었습니다. 순덕은 남편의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초를 바라보았습니다. 순덕의 마음속에서 두 가지 목소리가 싸우고 있었습니다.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목소리와 알 권리가 있다는 목소리가 충돌했지요. 한 시즌이 지나고 두 시즌이 지났습니다. 순덕의 손이 떨렸습니다. 결국 순덕은 초에 불을 붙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불빛을 남편에게 가까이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순덕은 보고 말았습니다. 남편의 얼굴을, 아니 온몸을 말이지요. 순덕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비명이 터져나올 뻔했지만 순덕은 입을 막았습니다. 남편의 온몸은 종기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얼굴도 팔도 보이는 모든 곳이 헐고 곪아 있었지요. 문둥병이었습니다. 순덕이 평생 들어만 봤던 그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초가 순덕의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그 소리에 남편이 깨어났습니다. 남편은 순덕의 표정을 보고 모든 것을 알아차렸지요. 남편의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이 묻어났습니다. 이제 알았다고, 자신이 얼마나 흉측한 모습인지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순덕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충격이 너무 컸습니다. 온몸이 굳어버린 것 같았지요. 남편이 천천히 일어나 옷을 여미며 말했습니다. 자신은 3년 전부터 이 병을 알아왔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자신을 숨기셨고 순덕과의 혼인은 자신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신 것이라고 했지요. 순덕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자신과의 혼인이 동정이었느냐고 말이지요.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라고, 진심으로 순덕을 아내로 맞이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순덕도 진실을 알게 되었으니 어쩔 수 없다고 했지요. 남편은 방을 나가려 했습니다. 순덕이 그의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 기다려 달라고 말했습니다. 순덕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공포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을 향한 연민과 자신의 행동에 대한 후회의 눈물이었지요. 자신이 잘못했다고, 남편을 의심한 자신이 잘못했다고 울먹였습니다. 새벽녘 온 집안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김 대감과 시어머니가 순덕의 방으로 달려왔습니다. 남편은 이미 자신의 방으로 돌아간 뒤였지요. 두 어른의 얼굴에는 깊은 근심이 어려 있었습니다. 김 대감이 순덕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알았다고, 아들의 병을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순덕의 손을 잡으며 울었습니다. 미안하다고, 숨긴 것이 잘못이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순덕이 너무 좋은 아이라서 아들에게 따뜻한 정을 주고 싶었다고 말했지요. 순덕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라고, 자신이 남편을 의심한 것이 잘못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대감이 말했습니다. 이제 순덕은 이 집을 떠나도 좋다고, 아무도 순덕을 탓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문둥병은 옮을 수도 있으니 순덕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떠나는 게 낫다고 했지요. 그 순간 순덕은 깨달았습니다. 남편이 왜 그토록 자신을 멀리했는지, 왜 어둠 속에서만 만났는지를 말이지요. 그것은 순덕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병이 옮을까 두려워서 순덕이 고통받을까 걱정해서였던 것입니다. 순덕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자신은 이 집을 떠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자신을 지키려 하셨고 이제는 자신이 남편을 지킬 차례라고 했지요. 하지만 양주 고을 마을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김대감 댁 도련님이 문둥병을 앓고 있다는 소문이었지요. 사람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횃불을 들고 김대감 댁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분노와 공포로 일그러져 있었지요. 문둥병 환자를 마을에 둘 수는 없다고 외쳤습니다. 당장 쫓아내야 한다고 소리쳤습니다. 마을의 이장이 앞장섰습니다. 평소에는 김대감에게 고개를 조아리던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달랐지요. 도련님을 마을 밖 움막에 가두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마을 모두를 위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김 대감이 애원했습니다. 사흘만 말미를 달라고 아들을 치료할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안 된다고, 당장 오늘 밤으로 격리해야 한다고 고함쳤지요. 결국 남편은 마을 뒷산 움막으로 끌려갔습니다. 순덕이 따라가려 했지만 마을 사람들이 막아섰습니다. 마님까지 병에 걸리면 어쩌느냐고 말했지요. 순덕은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순덕은 뒷산의 선왕당으로 올라갔습니다. 선왕당에서 순덕은 밤새도록 빌었습니다. 순덕은 신령님께 간절히 호소했습니다. 제발 남편을 살려달라고, 자신의 목숨을 가져가셔도 좋으니 남편만은 살려달라고 빌었지요. 순덕은 이마가 깨지도록 절을 했습니다. 피가 흘렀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날이 밝아올 무렵 순덕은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남편을 살릴 방법이 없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온갖 의원을 다 불러봤지만 소용없었다고 했습니다. 문둥병은 불치병이라고 말했지요. 순덕은 양주 고을의 모든 약방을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어느 의원도 문둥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순덕에게 멀리하라고 충고했지요. 순덕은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아버지는 딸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이 왜 그러느냐고 물었지요. 순덕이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딸의 마음은 기특하지만 문둥병은 없는 병이라고 했습니다. 순덕이 희생할 필요는 없다고 말했지요. 순덕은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자신은 남편을 사랑한다고 병이 있든 없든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며칠 후 마을에서는 남편을 완전히 추방하자는 소리까지 나왔습니다. 저 움막마저 양주고을에 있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당장 산 너머로 쫓아내야 한다고 외쳤지요. 순덕은 절망했습니다. 남편을 구할 방법은 보이지 않았고 시간은 점점 촉박해졌습니다. 그날 밤 순덕은 다시 선왕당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날 밤 순덕은 선왕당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꿈속에서 한 노승이 나타났습니다. 노승이 순덕에게 물었습니다. 남편을 구하고 싶으냐고 말이지요. 순덕은 절을 하며 애원했습니다. 제발 방법을 알려달라고 빌었습니다. 노승이 말했습니다. 북쪽 산 너머에 있는 약초를 구해오라고, 그것을 달여 먹이면 병이 나을 것이라고 했지요. 순덕은 기뻐하며 깨어났습니다. 곧바로 북쪽 산으로 향했습니다. 험한 산길을 헤쳐나갔지요. 하지만 북쪽 산에는 그런 약초가 없었습니다. 순덕은 사흘 밤낮을 헤맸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발은 상처투성이가 되었고 옷은 찢어졌습니다. 지쳐서 돌아온 순덕은 다시 선왕당에 올랐습니다. 신령님께 호소했습니다.
약초가 없다고 제발 다른 방법을 알려달라고 빌었지요. 이번에는 아무 대답도 없었습니다. 순덕은 울면서 계속 빌었습니다. 밤새도록 절을 했지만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7일째 되는 날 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선왕당의 신령이 마침내 순덕 앞에 나타났습니다. 밝은 빛과 함께 나타난 신령은 장엄한 모습이었지요. 신령이 말했습니다. 순덕의 정성이 하늘에 닿았다고 했습니다. 순덕은 얼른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제발 남편을 살려달라고 애원했지요. 신령이 말했습니다. 남편을 살릴 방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험난하고 무서운 길이라고 경고했지요. 순덕은 어떤 길이든 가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말씀해 달라고 빌었습니다. 신령이 지시했습니다. 선왕당 뒤편 비석 아래를 파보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총각 한 명이 묻혀 있다고 말했지요. 순덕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신령은 계속 말했습니다. 총각의 다리 한쪽을 잘라 가마솥에 삶으라고 했습니다. 그 국물을 남편에게 먹이면 병이 나을 것이라고 했지요. 순덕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끔찍한 방법이었습니다. 손이 떨렸고 입술이 바짝 말랐습니다. 신령이 계속 말했습니다. 하지만 명심하라고, 다리를 구해 돌아오는 길에 절대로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뒤를 돌아보는 순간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된다고 했지요. 순덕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는 말씀이냐고 확인했습니다. 신령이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렇다고 무슨 소리가 들려도 무슨 일이 일어나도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믿음을 시험하는 것이라고 말했지요. 신령은 그 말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순덕은 떨리는 손으로 삽을 들었습니다. 선왕당 뒤편 비석 아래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한 시진을 파고 또 팠습니다. 손에서 피가 흘렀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손톱이 깨지고 손바닥에 물집이 잡혔지만 계속 팠지요. 마침내 무언가에 삽이 닿았습니다. 순덕은 흙을 걷어냈습니다. 정말로 사람의 뼈가 나타났습니다. 순덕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남편을 생각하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남편을 꼭 살려내겠다고 다짐했지요. 순덕은 떨리는 손으로 다리뼈 하나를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자기에 싸서 품에 안았습니다. 뼈는 차갑고 무거웠습니다. 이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신령의 경고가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경고가 말이지요. 순덕은 김대감 댁을 향해 걷기 시작했습니다. 밤은 깊었고 달은 구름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산길은 어둡고 험했지요. 바로 그때 뒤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순덕을 부르는 목소리였지요. 순덕은 걸음을 멈췄습니다. 시어머니가 계속 불렀습니다. 어디 가느냐고, 이 밤중에 웬일이냐고 물었지요. 순덕은 온몸이 굳었습니다. 뒤를 돌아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하지만 신령의 경고를 떠올렸습니다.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경고를 말이지요. 순덕은 앞만 보고 계속 걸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다급해졌습니다.
왜 대답이 없느냐고, 어머니인데 왜 무시하느냐고 외쳤지요. 순덕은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흘렀지만 앞으로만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순덕을 부르는 아버지의 목소리였지요. 무슨 일이냐고, 뒤를 돌아보라고 애원했습니다. 순덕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를 듣고도 돌아보지 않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지요. 하지만 순덕은 기억했습니다. 달빛 아래에서 남편과 함께 걸었던 그 봄밤을, 남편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어둠 속에 숨었던 것을, 남편의 따뜻한 마음을 기억했지요. 순덕은 이를 악물고 앞으로 걸었습니다. 그때 온갖 소리가 사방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귀신들의 웃음소리, 비명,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다리를 돌려놓으라고, 무슨 짓을 했는지 아느냐고, 저주받을 것이라고 외쳤지요. 순덕은 귀를 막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손에는 보자기가 들려 있었습니다. 순덕은 소리쳤습니다. 자신은 믿는다고, 신령님을 믿고 남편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믿는다고 외쳤지요. 순덕은 더욱 빠르게 걸었습니다. 마침내 김대감 댁이 보였습니다. 순덕은 부엌으로 달려가 가마솥에 물을 끓였습니다. 뒤에서 여전히 소리가 들렸지만 순덕은 단 한 번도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지켜낸 것이었지요. 새벽녘 국물이 완성되었습니다. 순덕은 그것을 사발에 담아 뒷산 움막으로 달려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막아섰지만 순덕은 뿌리치고 들어갔지요. 남편은 움막 안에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더욱 헐었고 숨도 가늘게 쉬고 있었습니다. 움막 안에는 악취가 진동했지요. 순덕이 국물을 남편의 입에 조금씩 흘려 넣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곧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남편의 몸에서 빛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온몸을 뒤덮었던 종기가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했지요. 남편이 놀라 자신의 팔을 바라보았습니다. 깨끗한 피부가 드러났습니다. 얼굴의 종기도 사라졌지요. 마침내 남편의 본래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준수한 이목구비에 맑은 눈빛을 가진 젊은이였습니다. 순덕은 처음으로 남편의 얼굴을 똑바로 보았지요. 밖에서 지켜보던 마을 사람들이 소리쳤습니다. 기적이라고, 도련님의 병이 나았다고 외쳤습니다. 마을 이장이 얼굴을 붉히며 꿇어앉았습니다. 죄송하다고, 도련님을 내쫓으려 했던 것을 용서해달라고 빌었지요. 김 대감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아들이 병들었을 때는 쫓아내려 하고 낫고 나니 용서를 구한다고 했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라고 꾸짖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침묵 속에 물러갔습니다. 김대감 댁으로 돌아온 순덕과 남편은 부엌으로 갔습니다. 가마솥 안을 들여다본 순덕은 깜짝 놀랐습니다. 다리뼈는 온데간데 없고 대신 커다란 무 한 뿌리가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남편이 순덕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신령께서 순덕의 믿음을 시험하신 것이라고 했지요. 순덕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신령이 시킨 일은 순덕의 마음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말이지요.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것은 의심하지 말라는 뜻이었습니다. 귀신들의 목소리는 의심의 목소리였고 그것을 이겨낸 순덕의 믿음이 남편을 살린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순덕을 끌어안았습니다. 고맙다고 순덕이 아니었다면 아들은 죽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대감도 순덕에게 절을 했습니다. 순덕의 믿음과 사랑이 집안을 살렸다고 감사했지요. 그날부터 순덕과 남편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남편은 건강을 되찾았고 두 사람은 서로를 더욱 아끼며 지냈지요. 아버지도 김대감 댁 근처 양주고을의 좋은 집으로 모셔와 편히 여생을 보냈습니다. 아버지는 딸의 효심에 눈물을 흘렸지요. 세월이 흘러 순덕과 남편 사이에는 아들, 딸을 낳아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양주 고을 사람들은 순덕의 이야기를 대대손손 전했습니다. 옛말에 의심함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의심하는 마음이 어둠을 낳는다는 뜻이지요. 순덕은 언니들의 의심하는 말에 한때 흔들렸지만 결국 남편을 향한 믿음을 지켜냈습니다. 그 믿음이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의심보다는 믿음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